기관지 확장증으로 고통스러우시다면 기관지 확장 시소탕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기관지 확장증은 기관지 벽이 손상되어 정상적인 범위를 벗어나 영구적으로 늘어나 있는 상태로 기관지가 본래의 상태로 돌아갈 수 없는 손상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기관지 확장증에 대한 기존 양의적 설명을 위해 서울대학교 병원 홈페이지 자료를 참고합니다. 증상 부위는 부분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폐전체에 걸쳐 광범위하게 나타날 수도 있는데, 이때 침범된 기도는 염증, 점막 부종, 궤양, 기관지 세동맥의 신생혈관 형성, 반흔 또는 반복적인 감염에 의한 폐쇄로 기관지 비틀림 같은 다양한 변화를 보인다. 기도 분비물에 의한 기관지 폐쇄는 폐렴을 유발할 수 있고 이것은 다시 일시적 또는 영구적으로 폐실질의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 기관지 확장증 환자는 주로 반복적인 기침과 화농성의 가래를 호소한다. 호흡기 감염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이 질환을 의심해 보아야 한다. 염증이 동반된 약한 기도 점막에서 출혈이 되어 5에서 70%에서 혈담이 나타날 수 있다. 심한 경우에는 비후된 기관지 동맥에서 출혈이 발생하여 대량 객혈로 이루어질 수도 있다. 피로감, 체중 감소와 근육통 등의 전신 증상이 동반될 수도 있다. 특정 감염 질환으로 인해 기관지 확장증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중증 폐렴을 앓은 후에 만성적으로 기침과 객담 배출이 지속되는 양상으로 나타난다. 이와는 달리 일부 환자에서는 특별한 선행질환이 없이 증상이 서서히 진행되기도 하고 상엽만 침범한 경우에는 객담 배출이 거의 없는 건성기관지 확장증 형태를 보일 수도 있다. 호흡곤란 또는 천명음은 주로 증상 부위가 광범위하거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 동반된 경우에 나타난다. 감염성 급성 악화가 생긴 경우에는 평소보다 가래량이 증가하고 화농성이 더욱 심해지거나 혈담이 흔히 동반되기도 하며 발열을 포함한 전신 증상이 현저하게 나타날 수도 있다. 드물게 곤봉지가 동반될 수 있으며 만성적으로 저산소증이 있는 경우에는 호흡곤란, 청색증이 나타날 수 있다. 기관지 확장증은 기관지 벽을 구성하는 요소의 염증 반응과 파괴로 인해 나타난다. 염증 반응을 유발하는 가장 흔한 원인은 감염으로 일부 미생물은 호흡 상피 손상과 함께 섬모의 점액 청소 능력을 저하시키는 색소, 단백분해 효소 및 독소 등을 분비한다. 숙주의 염증 반응은 주로 중성구에서 분비된 매개체를 통해 상피를 손상시키는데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면서 늘어난 기관지에서 세균 집락 현상이나 성장이 더욱 잘 일어날 수 있게 된다. 결과적으로 염증 반응으로 인해 기도 손상, 미생물 제거 능력 저하 및 추가적인 감염이 발생하면 더욱 심한 염증 반응을 유발하게 된다. 기존 의료의 처치는 다음과 같은 목표를 대상으로 한다고 합니다. 1. 급성 악화 시기 동안 감염의 치료. 2. 기관지 분비물 제거 향상. 3. 염증 반응 최소화. 4. 규명 가능한 문제점 해결. 즉, 기존 의료에서는 이미 비가역적인 질환으로 판단하기에 근원적인 치료법은 없습니다.
그러나 기관지 확장증은 기관지 확장 시소탕으로 치료될 수 있습니다. 기관지 확장증의 감염 혹은 비감염에 따른 농성 분비물이 배출 및 소멸될 수 있도록 하면서 기관지 기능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면 기관지 확장증은 근원적으로 치료될 수 있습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